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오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이름만 온전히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합시다. 아멘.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한 번 더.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할렐루야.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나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아멘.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 왕이신 예수여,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왕이신 주님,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터넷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자녀답게 살려고 했지만 그렇지 못한 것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거라는 말씀처럼 이 시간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하여 주시길 소원합니다.
능력의 하나님, 예수님의 사람들 교회 중고등부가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귀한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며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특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중고등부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에게도 항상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기쁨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들 가운데 들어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로마에 있는 모든 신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 새벽나라 하는 큐티의 본문이 로마서로 진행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로마서가 무엇인지, 또 그 속에 어떤 하나님의 비밀이 함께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지, 은혜가 기록되어져 있는지 함께 말씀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로마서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로마서가 가지고 있는 힘은 복음에 대하여 아주 탁월하게 바울을, 바울의 입술을 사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로마서를 비롯한 모든 서신에서 복음의 의미가 두드러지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복음으로 인하여 삶이 변하고 사역이 변한 장본인이라 할 수 있는 바울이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자신이 복음으로 인하여 바뀌어진 증인이기 때문에 복음이 사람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의 교인들에게 복음을 명확하게 알리기 위해서 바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복음으로 받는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바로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복음에 대하여 설명을 하는데 복음이 무엇인가에 집중하지 않고 복음이 누구인가에 대하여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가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전혀 새롭게 바울이 퍼뜨리는 말이 아니라 성경 속에 이미 미리 약속했다고 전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 속에서 모든 민족의, 모든 민족이 복을 얻는다는 말이 바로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닿는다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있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부터 예수님에게 이르기까지 족보가 쭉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복의 시작이 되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선교 활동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음은 역사상 우리의 모든 인류상 가장 위대한 약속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이 가진 능력이 바로 이렇습니다. 이 약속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이천 년 동안 이어져서 넘어온 놀라운 약속입니다. 보통 아브라함의 출생에 대하여서 기원전 이천백육십육 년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기원 후 영 이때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천 년이 넘도록 인류는 이 한 가지 약속을 바라보면서 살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이천 년 동안의 모든 인류와 모든 민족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이 약속을 계속해서 이어주고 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설명할 때 어떤 정의나 개념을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이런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거야. 복음은 이런 것으로 정의를 내릴 수 있어 라고 말하지 않고 이 복음은 이라고 시작한 말씀을 통하여서 그가 하고 있는 말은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예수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복음은 개념이 아닙니다. 복음은 정의가 아닙니다. 복음은 어떤 우리가 이렇게 개념적으로 관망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그냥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인 것입니다. 복음은 약속의 성취인 것이죠. 복음은 약속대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약속의 결과로 저와 여러분들이 얻은 은혜, 얻은 복이 무엇입니까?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들 가운데 들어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로마에 있는 모든 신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큰 민족에 들어가는 사람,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는 우리가 먼저 찾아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찾아 나선 것, 예수님을 찾아 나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은혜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는 우리 안에 악, 악이 가득하고 미움이 가득하고 질투가 가득하고 선하지 않은 마음이 가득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우리를 부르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왜요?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큰 민족에 넣어주시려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삶과 죽음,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을 구원의 핵심은 믿음입니다. 바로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삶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구원이라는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계획을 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분을 믿기 때문에 순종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일에 대한 분명한 산 증인이었습니다. 짧지만 이것에 대하여 바울이 짧은 간증을 하나 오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그의 간증이 이렇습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고, 하나님을 전하는 직분을 받았다고 바울이 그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것을 바울은 은혜라고 기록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러 가던 그 발걸음을 하나님이 멈추시고 세우시고 돌리신 그 사실에 대하여서 바울은 은혜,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그와 그렇도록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바로 본인이 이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장본인이 되었다고 그렇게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의 삶에 소망도 비전도 없이 청소년과 청년기를 그렇게 보냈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없었고 여러 환경적인 탓을 하면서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학교도 다니고 진학도 하고 휴학하고 군대 다녀오고 그러고 다시 할 것 없어서 일한답시고 시간만 흘려보내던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막연하게 군대를 전역하며 그냥 교회는 열심히 다녔으니까 아, 내가 그냥 하나님을 위해서 기쁘게 할 수 있는 일 뭐 없을까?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그것이 꿈이라면 꿈이라고 할 수 있는 이야기, 아주 미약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상황적으로 현실 가능성도 없었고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인지도 전혀 몰랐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또 하염없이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소망 없는 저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니 주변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막연했던 꿈을 천천히 이루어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뒤늦게 주의 종이 되는 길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소망도 꿈도 없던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작은 신음을 뱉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셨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을 약속으로 하나님이 받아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 삶의 다른 쪽에서부터 그것을 준비하셨습니다. 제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그 일들을 준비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도록 이끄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복음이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정말 꿈만 같은 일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시기에 아무 꿈도, 비전이 무엇냐고 물어보면 대답할 수 없었던 사람이 바로 저였는데 지금은 꿈이 무엇냐 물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자가 되고 싶어요. 비전이 무엇라고 물어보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 이것이 기적인 겁니다. 꿈이 없던 자, 소망이 없던 자, 삶에 대한 희망이 없던 자가 소망과 꿈과 희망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주 안에서 큰 복인지 모릅니다. 지금도 여전히 누가 목사라고 부르면 신기합니다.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도 될까 싶을 정도로 신기합니다. 주일에 성찬이 있어서 성찬 가운을 입으려고 하면 마음이 여전히 두근거리고 떨립니다. 제 삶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가장 위대한 약속인 복음을 이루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삶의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복음이신 주님을 만나기를, 주님을 온전히 믿기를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하나님만 아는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구원하시려고 복음이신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여러분 마음 안에 복음이신 그 주님이 오늘도 찾아오셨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약속을 하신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이분을 우리가 어찌 아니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에 복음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복음으로 역사하셔서 여러분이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의 삶의 반대편에서 여러분의 삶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꾸준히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 어찌 아니 믿을 수 있겠습니까?
가장 위대한 약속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삶에 은혜와 평화가 가득한 삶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은 여러분들에게 이미 부어졌습니다. 복음이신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이제는 그 복음이신 주님을 아멘, 제가 복음이신 주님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복음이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반응하면 여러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신실하게 약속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 한 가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약속을 복음을 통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복음의 놀라운 은혜를 로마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든지 마음껏 우리가 누릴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 은혜와 복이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학교에 그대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이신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이끌어내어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죄 가운데, 세상의 악함 가운데 살아갔던 우리였지만 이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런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하나님은 태초부터 모든 계획을 세워놓으시고 완벽한 약속을 이뤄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약속은 유효한 약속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이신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신 주님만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신 주님을 온전히 믿을 때에 우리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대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학생들 가운데 복음이신 주님, 약속을 성취하신 주님이 온전히 믿어지게 하여 주시며 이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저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면 충분하다는 고백이 저들의 입술을 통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입시로 인하여 여러 마음의 눌림이 있는 지체들을 주님이 붙잡아 주셔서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두려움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며 시험들을 준비하고 있는 여러 학생들 가운데도 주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두려워하거나 떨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담대함으로 성실함으로 시험 준비를 잘해서 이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학교를 오가는 날 안전을 지켜주시고 주님 보호해 주셔서 가장 완벽하게 가장 온전하게 지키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큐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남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놀라운 임재하심이 복음으로 살기로 작정하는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학생들과 그 가족 위에, 교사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